피자가 한 판 6만원. 잘못 들은 게 아닙니다. 피자가 한 판 6만원. 자, 오늘 가본 곳은 디트로이트 피자라고 서울에 굉장히 특이한 피자가 있다고 해서 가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압구정 피자힙 다녀왔습니다. 방송에도 나오고 꽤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오픈 전부터 줄을 좀 서던데 막상 들어가니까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. 드디어 6만원짜리 피자를 시켰는데 초라한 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보니까 옆에 하나가 더 있었어. 우대갈비 하나가 통째로 같이 나와요. 그리고 테이블에서 썰어서 피자 위에 올려주시는데 칼이 잘 안 들더라고요. 직원분이 힘겹게 써셨습니다. 어쨌든 비주얼 하나는 대박이었습니다. 남맥 한 잔 때려주고 일단 고기부터 먹어보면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데리야끼 소스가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피자를 먹어봤는데 이거 먹기가 엄청 불편합니다. 사귄 지 얼마 안 된 커플은 가면 안 될 것 같아. 자, 일단 맛은 맛있긴 한데 엄청나게 대단한 맛은 아니었다. 피자 위에 부드러운 우대갈비 얹은 맛, 예상한 딱 그 맛이었고요. 약간 수제 햄버거 같기도 하고 겉이 바삭해서 식감은 되게 재밌고 좋았어요. 근데 이 피자 먹는 사람 별로 없고 다른 로컬 서울 분들은 다 다른 피자랑 파스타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저렇게 먹어야 했나봐. 잘 먹었습니다. 1분 맛집이었어요.